Buddy, you're a boy, make a big noise playing in the street. Gonna be a big man someday. You got mud on your face.
멈춰!
아저씨 뭐냐?
아저씨 이런 거 보면 못 참는 사람이야. 미리 말하는데 아저씨 운동했다. 칼 치워 인마.
아저씨.
그때 펼쳐지는 환상적인 호신술.
아저씨가 운동했다고 했지? 응? 어르신한테 빨리 사과하고 가, 이 새끼들아. 괜찮으세요? 어이, 이 어린 놈의 새끼들이 이 흉측한 칼 들고 그냥.
내놔.
애들 걸 왜요?
애들 거 아니야.
됐어. 너는 칼을 대 나한테. 야, 저리 가. 어? 상관하지 말고 가세요. 상관하지 말고. 아저씨 상관하지 말고 가세요.
아저씨, 상관하지 말고 가세요.
너 주먹 들어와야지. 이, 가.
아, 죽은 데가 아프네.
이거야, 알았지? 안녕하세요. 마스터 박입니다. 오늘은 드라마 굽힐 수는 없다. 굽힐 수는 없다에 보면은 동네 양아치들이 할머니를 칼로 위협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 부분에 호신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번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죠. 자, 한 사람은 칼을
야, 아저씨, 상관하지 말고 가.
됐을 때 이렇게 돌려서 꺾어 올리면서 이렇게 칼 떨어지죠. 이 상태에서 쭉 올려서 내려주고, 이쪽에는 주먹, 자, 맞고 꺾어주기, 이런 동작이 나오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상관하지 말고 가. 저랑 가.
자, 이런 동작입니다. 칼 줘보세요. 칼을 이렇게 했을 때 얼굴로 들어오면 하면서 손목을 안에서 바깥으로 꺾으면서 들어올리면 칼이 풀리죠? 이렇게. 이런 동작, 이런 동작. 보통 이제 내려서 차는 경우도 있고, 주먹 맞고 바로 틀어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 자식, 이 자식.
훗! 훗! 이런 동작으로 호신술이 이어집니다. 말을 하지 말을.
이 자식이. 가, 임마.
칼을 이렇게 대지 말고 이렇게 대라고. 이렇게 얼굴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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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 자식아, 가.
뭐
빨랑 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아파 죽을 뻔했네.